차갑거나 따뜻한 정도인 온도에 대하여 알아봅시다. 차가운 얼음을 손으로 만지다가 미지근한 물을 만지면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따뜻한 손난로를 만지다가 같은 미지근한 물을 만지면 차갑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같은 물질을 상황에 따라 따뜻하게 느끼기도 하고 차갑게 느끼기도 합니다. 물질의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말로만 표현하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온도로 나타냅니다. 온도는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를 이야기합니다. 공기의 온도를 기온이라고 하고 물의 온도를 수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몸의 온도를 체온이라고 합니다. 온도는 숫자에 섭씨도라는 단위를 붙여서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15.0 섭씨도를 쓰면 우리는 섭씨 15.0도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